이 아이는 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방문하시면 석탄주, 연엽주, 어, 청주 종류들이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빠른 솔드 아웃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들어가셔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곳은 미담 양조장입니다. 여기는 홍천에 있는 미담 양조장이고요. 아, 오늘 우리 미담 선생님이랑 미담 선생님과 술 빚으러 왔습니다. 응? 술 빚으러 가볼게요. <laughs> 이제는 카메라를 그냥 세워놓고 술 빚으러 갈게요.
소매 걷으시고 팔뚝까지 닦으셔요. 잘 섞으세요. 잘 섞으셨어요?
아래 위로 다 섞으래요.
응, 잘 섞으셔야 돼요.
잘
아래 위에 모두 다 섞어야 된대요.
섞어서.
제가 술이 약해요.
기름이가 적은 것 같아.
이게 달아요?
상태가 이상해지면 말씀하세요.
괜찮아? 자, 올려.
음, 두부 같아.
음. 한 번 더 넣으면은 잘 사갔네. 될 것 같은데. 잘 사갔지.
세 번에 나눌 남으세요.
처음에는
작게 해야죠.
이제 다 짜는 거죠?
한 번에 나누니까
근데 아마 이거 선생님이 다 뭐가 있으실 거예요.
이거 주물러요?
잠깐. 선생님
여기가 봐.
세 번에 나눠, 나눠야
이거 이거 어떻게 바꿔요?
이렇게
어떻게 바꿔요?
된대요.
이쪽으로 와 바꿔봐봐요.
아니, 이거는 너무 꽉 채우면 안 돼.
음, 그래. 여기 이게 흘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흘러가지고 가지고 자꾸 치가 나가 처음에는. 그다음에 이제 없어지면 그때는 꼭꼭 하시면 되고.
아.
오, 향기 너무 좋다.
향기 좋지.
그쵸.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지?
자, 각자 파트를 맡아서
예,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네.
준비하면 되겠네요. 예, 예.
그런 다음에 얘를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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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다 하고 나서 다시 해야 해요?
이게 바로 술 빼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주물르는 거야.
이거를 다 내리고?
주물르세요, 선생님.
이게 술 도와주죠?
오,
거기에서 이렇게.
그리고 너무 이게 꽉 하면 술이 안 나가. 좀 풀어서.
그럼 여기 풀어.
살살살살.
살살 풀어서.
어.
거기만 꼭 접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또 하고. 역시 경험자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렇게 누르세요.
이렇게.
금방 되네요.
다 체험하러 오신 건데.
체험이에요.
이거예요.
이제 걸러서 갖다 보다 통에다 부으면 되는 거예요.
음.
이게 물을 많이 안 잡으시면 네, 물 많이 안 잡으세요. 선생님 이게 오 개월 된 거죠? 네. 오 개월 동안 숙성이 되는 거야.
아, 쓰시는 거 있으실 거예요.
돈도 없다. 드셔, 드셔보실 분.
어떻게 그냥 떠서 먹어요?
이렇게 드셔보실 분. 잠깐만. 잠시만 기다리셔봐봐. 아니, 여기 이거, 이거로 떠줄게. 여기, 여기 남자분들 술 안 드셔?
어, 어떤 맛인가?
한번 맛을 보고 하세요, 선생님.
진짜.
그게 아니라 전 요거 먹으면 취해요, 그냥 바로.
아.
네.
한번 마셔볼까?
진짜 먹어보고 싶다. 맛있다.
처음에 너무 작게
한 번 더 넣어주세요.
말해줘. 말해줘.
드셔, 드셔보셔야지.
오늘 체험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
아, 여기 미담양조장 그 석탄주 저녁주가 궁금해서 체험하러 왔는데요. 어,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어떻게 동아리로 결성해서 오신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우리 여기 지인 언니 소개로 여기를 에스엔에스에 올리셨더라고요. 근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전통주가. 그래서 저 이렇게 프로그램이 있으면 참여하고 싶다고 해서
이 술들이 이제 다른 거랑 섞여서 가라앉아서 청주가 되면 이런 맛이 나요.
제가 자꾸 도망가죠. <laughs> 오셔서.
되게 맑은
지금 너무 집중하셔서.
올라오는 거 엄청 났어요. 아까 이분이 신라고 깜짝 놀라서 그런 거예요. 술 맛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하나도 안 나오네.
언니 거 보고 너무 하고
이분 드셔보실까?
이제 세 번
그만하세요. 더 하시면 제가 욕을 먹습니다. 네?
하고서 하세요.
네?
이런 거 하고서 마지막 얘를 이발자 삼 개월 동안 이거 왜 이래? 자, 이거 어떻게 돼?
아, 저 유혹하시네, 이거. 잠깐만요.
조금만 입만 대보세요.
아, 이거 청주예요?
어, 이거 딴 거야.
그냥 캔 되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나
캔 되면 사 먹어 육만 원 주고.
괜찮다.
이거 청주야 내린 거. 삼 개월 동안.
오.
맛이.
너무 좋아요.
단맛이 나네.
단맛이 되게 강한데 저 단맛 좋아해요.
아니, 내리세요? 들고 계시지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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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듣다가는 미끄러져 항아리 다 깨먹어.
부으면 안 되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셔서.
그냥 기다리셔봐봐. 전문가가 하고 있으면
굉장히 급하세요. 천천히 해요, 천천히. 바쁘신 일 있으세요?
항아리 들지 말고 해.
네, 왜냐면 미끄러지면 깨트려지면 항아리 값이 십만 원인데 좋은 술이 나와서 항아리니까 구할 수가 없는 거죠.
이건 안 나와요.
선생님 써보세요.
아,
자기가 해.
이 아까운 거를. 선생님 하는 걸 봤어요, 내가.
옳지.
선생님이 하는 거를 봤고. 어머, 생겼어, 어떡해. 다음에
입자가 있으면 뭐.
아니 그거는 집어넣어서
아, 헹궈서. 아.
작은 애가 있어요.
마지막엔 항아리 때 붓는 게 나아요.
들고 붙다가 깨뜨리면 큰일 나니까.
맞아요.
선생님, 바닥에 있는 건 어떻게 건지면 잘 건질까요?
약간 기울여서.
이것도 하나랜데 항아리 깨질까봐 무서워요.
때문에 건지면 그게 앞에 빠져갖고 항아리 존나 빠져갖고. 손심
이걸 하려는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오,
한
제가 잡아줘요.
예.
네, 고급 카메라입니다.
여기 잡아 있어.
어머, 선생님 봐, 벌써.
선생님 세상에.
이건 내 업이니까 할 수 없잖아.
나, 나 이제 이거 주물러.
알았어, 알았어. 주물러. 선생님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우와! 우리 남자 선생님이 예쁘면 꽉 눌러서
여기서 어버지 하지 마시고 여기를 빼고 어떻게
아니, 아파서. 아니, 천천히 하면 안 돼요. 이거 다 없어지잖아요.
어, 이리 갖고 오세요.
아홉 통을 해야 된대요.
아홉 통 하는 거야.
어, 진짜요?
어, 아홉 통 하는 거야.
아, 아홉 통을 해야 된다고요?
아홉 통 하는 거야. 네.
어떤
지금 하나, 둘.
진짜로? 제가 체험 한번 해볼게요.
다 나올라. 여기를 잘 잡어.
어.
얘를 잘 잡아.
설마 그럴 리는
아니 여기는 왜 총각을 놀린겨?
아니,
저 총각 아니래요.
왜 놀려? 네가 먹어.
이제 가운데 모아서.
아, 남자가 힘이 세지 여자가 세겠어.
아유, 그런
이거 빨리 잡아. 그러다가 넘어져 이제.
알았어요. 선생님 인상 주세요.
나는 이런 거 하면 긴장하고 있어. 왜냐면
원래 원래 선생님은 저렇게 포스가 있으셔야 돼요.
응.
어우.
이게 그냥 여기서 다 긴장하고 있다.
그럼요.
손도 세워갖고 있다고 지금. 이게 걸어서 만약에 뭐가 이물질 들어간다 할지 그럼 나는 큰일 나는 일이니까.
아, 이거 되게 재밌다.
응.
이제 이제 하세요. 팔이 아파서 못하겠어요.
건들지 말어, 괜히. 손이나 닦어.
널쩍해. 아,
아니요, 이제 언니 못해요. 이제 없어요. 나올게.
나오고 있잖니?
그런 거예요?
야, 두 잔은 나왔어.
밑에다 내려놓으세요.
벌써 두 잔 나왔어.
이거 버리는 거예요? 네, 네.
우와.
막걸리는 먹으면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고,
그러면 저 용도는 뭐로 쓰는 걸까요?
이거, 이거, 이거
얼릴 때 보면 이 아래쪽은 잘 여름에 잘 쉬지도 않더라고요.
뭉쳐 뭐 이걸로 있잖아. 뭐 해가지고 먹는데.
근데 다른 막걸리는 반나절 지나면 확 쉬어버리는데 디테일하는 거는
부침개. 그래도 되고 아, 이렇게 내려놓고 선생님 우리 다 해.
그럼 저기다 얹어놓으시고 여기다 얹어놓고 손 닦으시고 손 들고 가잖아.
그러면 여기다가
손 닦어. 쌤 닦으셔. 이거 쌤 닦으시고 이거 이거 치워놓고. 그러니까 아까 말씀이
이제 술을 다 걸렀습니다. 두 번째 거 먹는 중이에요.
달고 시고
진짜 맛있어요. 달고 시고 떫고 고소하고 하나가 또 뭐 있을까요?
음.
쓴맛도 약간 나요. 맛있나요? 떡떨 떡떨. 떡떠름한데 저는 취향이 이, 이것도 되게 맛 깊은 맛. 그죠?
나라에도 뭐고 부실 이유가 없어. 그냥 계속 하면 되는 거예요. 이게 여기다 물 들고 백물 들어간단 말이에요.
어, 여기 물 들어가면 안 돼.
술잔!
아유, 내려놔.
어, 여기. 아.
얼른 바구니 받치고.
네.
또 다시 해요? 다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씻거나 닦거나 하지. 바구니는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안 되고.
바구니 여기다 내려놓으시고.
네, 항아리에 어떤지 하시고. 자, 이거 여기다 놓으시고. 자,
아홉, 아홉 마리.
오늘 아홉 항아리를 쓰신대요.
네, 아홉 마리예요.
아, 우리 아홉 개 한다고?
아홉 마리 지금 두 항아리 하잖아.
아, 나도 두 개만 하는 줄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위와 아래를 섞어지게 잘 희석해야 합니다.
네.
이제
이게
김밥처럼.
김밥 말듯이 말아서 마지막으로 짠.
네, 말아주세요, 선생님.
도수가 생각보다 센 것 같아요. 십팔 도 정도?
아, 십팔이요? 십팔,
칠, 십팔 도 정도.
야, 여기 여기.
향이 엄청 좋아, 향이.
네.
향이 취할 것 같아.
이거는 어디서 경험할 수 없는 거예요.
맞아. 이거 때문에 고맙다고.
너무, 너무 감사하죠.
힘은 좀 다녀니까. 이거 잘 안 짜, 잘 짰어? 응. 또 흔든다. 뭘 잘 짰어, 이게.
선생님.
보면 대충 알아. 보면 대충 알아. 왜 빼내, 왜?
선생님의 손길이십니다.
선생님. 선생님.
어머, 어떡해. 나왔어요. 우리 혼나요, 우리 이제.
선생님 나왔어.
우리 지금 잘 못 짜서 야단 맞고 있어요.
짜게미 상태를 보면 대충 저게 대충 하노.
진짜? 어.
고수가 왜 고수요?
그러네.
아, 이 손 닦아야 되네.
지금 우리 혼나고 있습니다. 제대로 안 짰다고.
아니 이거 다 해야 돼. 왜 손을 닦아 선생님? 한 번 더 해야지.
아, 저거 들고 와야 되잖아 또.
한 번 더 해야 가지.
저거 들고 가야 된다고?
예.
어, 그래.
아니, 지금 선생님 다시
됐어?
넣어버려, 넣어버려.
뚜껑도 열고 항아리도.
넣어, 넣어. 손 아파, 손 아파.
음, 한 잔이라도 더 해야지.
그만하고 넣으셔, 얼른.
이렇게 혼났으니까.
응.
여기 있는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알 수가 없어서 그래.
이게 우리가 오늘 걸러야 할 술통이들입니다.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나 무거운 거만 안 그래요.
됐어, 물 떠.
베테랑의 손길입니다.
자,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저기 새거.
새거. 술이 내려지는 아름다운 우리의 소리입니다.
아,
전통의 소리.
한두 번 해보신 솜씨가 아니신 것 같아요, 언니.
네. 계속하고 있어요.
어? <laughs> 우리 아홉 봉이 짜야 된답니다.
네.
<laughs>
지금 네 개 했잖아요. 다섯 개 더 해야 돼요.
아, 그런가요? 네 개, 다섯, 네 개? 어, 다섯 개 남았어요.
지금 네 개 했잖아요. 저쪽 팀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저쪽 팀이 다섯 개 하고요. 우리가 네 개 할 것 같아요.
우리, 우리 팀, 우리 팀 팀장님은 어디 가셨을까요?
그런 계산은 오늘 나와, 그런 계산이.
<laughs>
계산이 딱 나와요.
정말 저, 저분 저.
아, 짜잔, 천천히 가라는 얘기야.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거기다 대고 속았구나, 속았구나.
이렇게 양.
미담 양조장은 자랑스러운 우리의 술을 빚는 귀한 곳입니다. 다시 술 빚으러 들어갈게요.
저 오늘 도토리 밤 도토리 같아요. 도토리 밤? 어, 청결을 위해서 머리를 다 이렇게 묶고 하셔야 됩니다. 머리카락이 들어가거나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손도 아무것도 없고요. 반지, 목걸이, 팔찌 이런 거 모두 다 빼고 목걸이까지는 아니겠네요. 다시 하하호호 즐겁게 웃는 곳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야, 오빠야. 젊은 아이들이 전통주에 대해 실망하는 걸 보고.
어.
오빠야, 핵심을 따지자면 그거예요.
나한테?
우리 술은 왜 이래요?
선생님 짤까요? 걸레 짜는 거.
네, 좋지요.
짜볼까? 네.
잘.
자,
머리 조심하시고.
그 뒤, 뒤통수 조심해.
짜르는 소리가 아주 경쾌합니다.
향기, 네네네, 괜찮아요. 오, 향기 좋아.
머리 조심해, 미영쌤.
향기로도 충분해.
어, 섞어야 돼요. 살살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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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자, 오, 이 향.
이걸 어디다 놔요? 여기다?
향이 너무나 좋아요. 향이.
저,
우와, 우와.
어, 이제 한, 한 항아리 남았어, 이제.
자루, 자루가 어디 갔어?
자, 여기 있어요. 여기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저 해볼게요.
음.
자, 해보세요.
와, 묵직하다.
자, 아래까지 깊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과정이 뭐예요? 항아리 부시면 돼. 항아리 이거 청소.
잘 섞어주세요.
와, 신기해. 이거, 이거까지 한 그릇 먹어보고 싶다.
어. 그거, 요거 선생님이 먹,
물 많이 떼마다 손을 안
보여드릴까요?
먹어보시는데?
되니까.
보여, 보여, 보여.
와,
자, 얘를 살짝 해가지고.
이걸 먹어요?
선생님 맛보던데?
어디 갔어?
선생님 맛보던데? 아까 보니까.
아, 한 꼬지, 한 꼬지?
맛있어.
한, 한 꼬집, 한 꼬집 먹어봐.
아니, 저 한 사발 먹어보고 싶다고.
거기다 올리세요, 무거우니까.
이렇게.
맛있다.
형, 허리 괜찮아? 일로 와.
이 집 줘요, 이 집 줘.
겹쳐서 떠져.
아, 미안해
아니, 아니.
우리 여기다 좀 놔줘.
죽겠네 아주.
어, 이 집 거 줘.
아니, 아니야.
얘를 먼저 봐.
오, 이거 향기 너무 취한다, 이거.
얘를. 어?
자, 얘 가요.
이쁜 너, 이쁜 너한테 넘어와가지고.
아니, 이 향기가 너무 좋아.
잠깐만, 잠.
어, 향기가 너무 좋아요.
가요.
선생님?
어, 잠깐만, 내가 막
예.
오, slow, slow, slow.
섞었다.
교통체증이 일어났습니다.
선생님 어때요?
음, 괜찮아. 아, 이거 맛있게 나왔는데.
이제 우리
그래요?
이 아이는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아이예요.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맞아. 이거 짜자.
요렇게
짤 수 있어?
잠시만요.
항아리에서 따온 거예요.
지나가고.
자, 우리 이렇게 짤 거예요.
이렇게 걸러야 하는 건데
선생님 다 계세요.
자, 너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가 맛이 궁금해서 먹어보기로 했어요.
아니야, 끝났어요.
진짜 맛있는 맛일 것 같아요.
여기다
배, 배부를 것 같은 느낌?
선생님, 선생님 이거 자, 하나, 둘.
그런가?
어, 나온다.
내가 한번 해볼게. 다시 내가 한번. 이거 또 힘들 거지? 음, 한번. 힘들 거네.
이곳에 와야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
나보다 있어도 이긴 하다. 우리 네 개, 네 개, 네 개를 했는데 얘네, 얘네는 다섯 개 했잖아.
언니, 언니 취할 것 같아. 어, 이거 좀 먹어.
큰일 났다, 야.
괜찮아.
잘하는 사람만 있어 그래.
천천히 하세요. 다 먹어. 빨리 드세요. 이제 언니가 다 드실 거예요.
빨리 와봐. 윤석 씨 빨리 와봐.
네.
이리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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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세상에서 못 먹는 거 먹, 먹여드릴게요.
자, 딴 사람 못 먹는 거야. 이거 먹어봐. 엄청 맛있어.
이거는 돼지나 주는 거야.
아니야, 나 먹었어.
손가락 이 돼지 아니야.
돼지라는지. 먹어, 빨리 먹어봐.
그럼 제가 돼지라는 말씀이신.
아니야, 그 옛날에 여자들이 먹는 거야.
아, 맛있어.
진짜요?
맛있지?
왜요?
그럼 조강지처라는 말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왜 먹어요? 네.
네.
남자들한테 이거, 이거 짜서 이렇게 해서 먹이고 여자들 그 아궁이에 쪼그리고 앉아서 이거 먹는 모습을 가지고 거기서 만들어낸 말이 조강지처야.
이게 조강지처예요?
모르는가 보다.
어...
오, 다 먹었어, 그래서?
그러니까
이분 나쁘신 분이네.
그래서
조강지처 먹는 거야?
왜?
이 고생한 여자를 버리면 안 된다 이런 뜻이야, 조강지처.
응.
아, 그렇구나.
고생하면서 먹은 같이 일군
응.
그 조라고 조강지처가.
아내를 버리면 그렇게 거기에
응.
그래, 그렇다.
그런
그렇구나.
그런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오, 벌 받는다. 그래. 벌 받아야지. 버리려면.
술 빚어주는 아내를 버리면 안 되신대요.
어, 어, 그렇구나.
아니지. 먹을 게 없어서 이 찌꺼기, 찌꺼기를 먹은 아내를 버리면 안 돼.
다들 취해서 한마디 했더니 다들 지들끼리 해석을 하고.
그러잖아요. 갑자기 슬퍼지잖아요.
남자들은 술을 먹고 여자는 찌꺼기 먹고.
어, 근데 찌꺼기에 더 영양이 많지 않니?
근데 나는 옛날에 태어난 조강지처였으면 술 뜨기 전에 이걸 먼저 내가 먹었을 것 같아요.
응. 다 먹어. <laughs> 몽땅 다 먹어.
<laughs> 이거를 먼저 먹고 떠졌을 것 같아요.
내가 먼저 먹고.
옛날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으면
여기다 물 타서 갖다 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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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강지처에는 말이 안 생겼지.
그럼 내가,
얘는 물
<laughs>
그래서 내가 내, 어머!
타서 갖다 준대. 다 먹고 물 타서 갖다 준대. <laughs> 정답! 딩동댕동.
그래서 제가 옛날에 태어나지 않고 요즘 시대에 태어났나 봐요. <laughs>
여기다가 열 개 꺼내갖고.
네.
거기 다 저기다가.
석탄주입니다. 오늘 아홉 개 항아리를 모두 걸렀고요. 아홉 개 항아리 거른 거를 이렇게 혼합해서 주셨어요. 세상에서 처음 맛보는 석탄주입니다. 너무 맛있어서 먹다가 자꾸 술이 줄어드는 게 애석해서 아, 애달프다고 해서 석탄주래요.